안녕하세요. 친절한 아이티입니다. 오늘은 인더머니 콜옵션 권리 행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옵션 매매는 대부분의 프리미엄을 청산하는 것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옵션 행사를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어 하셔서 만기일이 한달 정도 남은 콜 옵션을 행사하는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역시 왕초보들의 눈높이에서 맞춘 거라 어려운 전문 용어 없이 최대한 쉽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후보는 sndl, 선다리로 정했습니다. 선다리, 참 정겹고 부르기 좋네요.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화면 정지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선다리를 클릭해주세요. 저는 4월 16일 날 만기되는 strike price 50센트의 콜 옵션을 두 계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주가는 1불 56이고 전 이 선다리 주식 200개를 주당 50센트에 매수할 수 있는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주가가 100불이라 하더라도 이 선다리를 판 매도자에게 전 50센트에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를 샀기 때문입니다. 옵션창에서 보이는 이 부분을 조금 살펴볼게요. 전 한 계약당 24불을 주고 24센트가 하나이니 100개를 한 계약으로 사는 겁니다. 선다리가 50센트 이상은 될 것이라는 기대로 두 계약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선다리의 break-even은 74센트가 됩니다. 그러므로 break-even인 74센트보다는 위에 있어야 인더머니, 즉 수익 중이라는 뜻입니다. 현재 350% 수익 중입니다. 이제 break-even을 훨씬 넘은 선다리 옵션을 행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창에서 자세히 보시면 초록색으로 exercise라고 보입니다. 클릭해 주세요. 이제부터 친절하게 안내하는 대로 따라가 볼게요. 옵션 계약을 행사하여 주식이나 ETF를 행사 가격으로 매수하십시오 라는 안내 문구가 보입니다. 다음으로 가볼게요. 이제부터는 로빈훗이 오늘 행사하려는 분이 제대로 잘 이해하고 있는지 몇 번이고 묻는 화면이 나올 겁니다. 왜 행사를 하려고 하시나요? 콜 옵션을 매도했고 만료일 전에 커버하기 위해서인가요? 이 옵션이 이제 별로 관심도가 떨어져서 스프레드 값이 차이가 많이 나서 그런 건가요? 이 질문은요. 옵션이고 주식이고 볼륨이 너무 없는, 인기가 없는 주식이면 매수와 매도의 스프레드 값이 커서 매매가 힘들 수 있습니다. 즉 팔겠다는 사람은 일부를 달라고 하고 사겠다는 사람은 80센트만 내겠다고 하면 제대로 매매가 이루어지기 힘들겠죠. 다음은 그냥 주식으로 보유하고 싶습니다 인데요. 네, 오늘 행사하는 이유는 주식으로 보유하려고 하는 것이니 이걸 선택해 주세요. 자, 이제 또다시 한번 물어오네요. 친절한 로빈훗입니다. 권리 행사를 꼭 하시겠어요? 만약 다음과 같은 이유라면 청산을 하거나 그냥 홀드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콜 옵션이 out the money, 즉 손실 중일 때, 지금 콜 옵션이 손실 중이라도 만기일이 많이 남은 경우 다시 인더머니가 될 수 있으므로 그냥 프리미엄으로 hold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행사를 한다는 건 주식 100개를 매수하셔야 하는데 비싸게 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네요. 우린 뭐 다 이해하고 왔으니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 화면은 좀 꼼꼼히 이해를 하고 넘어갈게요. 난 오늘 이 주식을 100개를 사야 하는데 buying power가 없으면 당연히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전 131불 68센트가 buying power로 남아있네요. 오늘의 행사가는 50불이니 충분합니다. 다음은 contract인데 one contract은 100개의 주식을 사는 것이라 말씀드렸어요. 전 두 개의 contract이 있지만 오늘은 영상 제작용으로 한 contract만 행사할 거예요. Strike price, 한 주당의 매수가입니다. 오늘 총 지불해야 할 합계입니다. 50불이네요. 저 초록 버튼을 위로 쓸어 올려주세요. 이제 당당하게 권리를 행사하여 현재 주가 1불 56인 선다리를 50센트에 매수하여 100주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선다리의 주식을 클릭해주세요. 1번 현재의 주가입니다. 2번 제가 선다리를 주식으로 1800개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제 100개가 늘어나서 1900개가 되었습니다. 3번 평단이라고 하지요. 옵션으로 주식을 추매해서 100개가 늘어났고 또 중간중간 조금씩 추매했던 1900주의 평균가입니다. 4번 1900개의 선다리 주식으로 총 6.17%의 비로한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제부터 잘 달려주리라 믿어요. 5번 현재 아직 만기일이 남은 선다리의 옵션 보유 현황입니다. 23개의 콜 옵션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 다른 만기일과 다른 strike price로요. 제일 긴 만기일은 2013년 1월도 있네요. 6번 옵션이나 주식의 매매 history입니다. 이젠 옵션창과 주식창을 비교해 볼게요. 이젠 장이 끝난 후라 배경으로 블랙이 보이네요. 옵션의 현재 프리미엄은 1.13, 주식의 현재 주가는 1.64. 와, 영상을 찍을 때 몇 시간 전보다 10센트나 상승했네요. 포지션에서 이 옵션은 이제 한 계약만 남아있고 주식으로는 1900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옵션은 4월 16일 만기일이 있고 주식은 만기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의 break-even은 74센트이고 주식의 평단은 1불 47입니다. 그리고 맨 아래는 각각 현재까지의 수익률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콜옵션을 행사하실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로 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려볼게요. 오늘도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